안녕하세요, 럭키TV 블로그입니다. 네, 오늘은 바로 점프맵 테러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오늘은 마크 멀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지금 고드프로드는 반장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그 앞으로 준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점프맵을 즐겁게 하겠습니다. 일단 점프맵을 하고 앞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되네. <laughs> 점프만 못한 사람인가? <laughs> 예짜, 아짜, 이짜, 아아, 아이. 자, 일단은 지금 하면 막 휴방을 부르니까 일단 점프맵부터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이짜, 어이! <laughs> 아, 이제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부수는 거 있나? 부수는 거 있군. 잘 가라 우리 아가 커피 고기 주가라. 잘 가라 우리 아가. 아, 이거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? 이거 진짜 끝장나겠네. 으차, 그냥 까불까불 하지 말고 순간이동 이렇게 축하를 하겠습니다. 어허. 부숴버리고, 이렇게 부숴버리고요. 이거 안 했다 그래요. 이 영상이 저 아신 분들은 앞으로 금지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점프 해가지고, 근데 순간이동. 역시 마크 버튼은 순간이동도 할 수 있단 말이야. 이자, 이자, 여기서 수고하고요. 여기서 끝에 쏠게.
잘 가라, 우리 아가. 갯깃 깃고 잘 가라. 아, 잘가. 아, 너무 안 좋다, 이놈. <laughs> 반장님, 뭐야. <laughs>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을 처음이거든요. 복숭아님 빼고요. 그 프로드님이 처음이에요. <laughs> 야, 이걸 못하겠다, 나. <laughs> 테러본이 완전 꿀잼입니다. 아, 제가 이 영상을 찍은 이유가, 자크유튜브님이, 자크유튜브가, 그 유튜브를 실패했잖아요. 그러는데, 제가 오늘은 지금 찍으려고 하려, 그렇습니다. 일단은 순간이동으로 해주고요. 아, 오늘 실패? 아니, 괜찮아요. 왜냐면, 이거 있잖아. 아, 이런 거 부셔가지고, 과정이 막 되지 않아? 띠르링. 띠르리르리링. 아니요, 아니요. 진짜, 이거는, 이거요, 어떻게 하냐면, 그냥, 일단은, 실패하긴 않았어요. 이거를 막 가져가지고, 가져가서, 일로 가져가서, 나 벌써 순간이동인데, 바본가? 일단 이렇게 가면 되니까. 이렇게 가면 되니까, 님이라고 써있네요. 저는 그냥 안 물어봤어요. 안 물어봤어요. 괴괴리. 이렇게 하지마, 이거 하지마. 일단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있고요. 순간이동 될 것 같은데, 여기서. 응, 그렇죠. 저는 1등 안 깨도 돼요. 이런 거에 팔면 되니까. 안 아파.
안 아픈데 왜 그래? 우리 아가 나 여기 히히히히 피피 후후후. 그렇죠, 우리 아가. 냠냠 쩝 냠냠 쩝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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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 딴 따라라라라란 따라라라라란. 제가 유튜버인지 모르나봐요. 이건 비밀로 하겠습니다. 지금 방송 중이에요. 이거 알려주면 뭐라 할 것 같아서. 괜찮아요. 순간이동 하면 되지. 네가 걱정하래. 아니야. 아니야. 다시 가. 누가 하랬어? 안 아파. 우리 아가. 뭐야? 유주배. Oh my God. 이제 하지 마. 욕하지 마. 위로하지 마. 위로하지 마. 이거 마. 욕하지 마. 이거 마. 이거 마. 비거지 마. 욕하지 마. 안 아파. 떨어졌대요. <laughs> 왜 떨어지냐 이 사람. 미친. 예, 빨리 가면 되지야. 이렇게 안 아프게. 안녕 우리 아가. 이렇게 때려주고 순간 이렇게 눌러주면 되는데 안 눌러가지고 일단 이렇게 눌러주시고. 그럼 내가 일로 간다. 야. 부르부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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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르부르리. 이런 바보야 바보야. 가고 이런 식이고.
오늘은 미션 완벽하게 성공! 자크유튜브 잘 보고 있냐? 자크 유튜브가 지금 성공 못했고, 제가 지금 대신 해준대요. 럭키가 시키면 한다! 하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 채널이 루키 채널, 블럭 채널, 그리고 럭키 채널, 럭키가 시키면 한다. 그런 걸 쓸 건데요. 이 영상을 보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부터 빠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다음 영상은 그대로예요. 그러면 여기까지 빠빠.